여름아, 산삼, 산삼 봐라이. 산삼 캐가지고 먹으라이. 아, 오늘 여, 여, 여름이가 한 뿌리 캐야 된다. 육십둘?
육십네.
육십네. 여름이가 육십네입니다, 원래. 사람 나이로. 할배입니다, 할배. 아, 이제부터 여름이한테 말로 하면 안 되겠다. 여름이한테 말로 하면 안 되겠어. 이게 괜찮아. 마늘 꽁게 이게 괜찮아. 고추장에, 이건 그냥 사, 사과 고추장에만 박아놓으면 되잖아.
고등어 같은 것도, 고등어 저기도 엄, 엄마 때문에 사는 거지. 내가 뭐, 마사.
그래도 생선은 먹어놔야 돼. 자꾸 육고기만 자꾸 먹으면 안 된다. 세 병 사올라가다 두 병이 딱 맞을 것 같아.
네, 딱 맞아.
그지? 아, 그 안동 참마에다가 섞어 먹으려카이. 차, 질리, 질리버려가 그래, 그거는.
돈도 없는데, 씨발, 음주 걸려놓으면. 니 처방 됐나? 내 기준이야. 한 번 이렇게 때문에.
형 지금 천만 나올게야, 걸리면. 그거 하면 안 돼, 음주는. 저마 또 왜 풀을 왜 먹노? 저거. 여름이가 어디 갔노 했지만은, 이거 또, 또, 그 단세 물에 들어앉아 있나. 시원하나, 이름아. 그래, 그거 천천히 가자. 오늘은 그냥 놀러 가는 거다잉. 우리는 이제 간대 니 이따 오든지 알아서 해라잉. 진삼이 있습니다. 진삼. 요거도 뭐 요렇게 있는데. 진삼. 목욕해. 기다려줄게.
이게 참 멋지다.
목욕하는 여름이. 형도 앞에서 길을 잘 만들어야 돼. 오늘 아우.
어, 물기는 전부 숲이 젖어있다. 축축하게. 아,
야, 이리 와, 이리 와.
나나버려, 그만. 내 우러 올라온다. 또 물 볼게, 이제. 저 웅덩이 이제 가네, 이제. <laughs> 이제 웅덩이면. 얘는 니로 갔나? 얘는 니 쪽으로 갔어. 여러분, 저리로 가. 아, 다 저 밑에 있습니다. 휴, 놓칠 뻔했네. 방금 저기를 지나가는, 아, 지나오지 않았네. 오, 씨발. 아, 네. 야. 이거 딸이 달래했습니다. 딸이 달래는 삼구. 어, 씨발. 어.
여기 사구, 사구 옆에 또 사구 두 뿌리입니다. 어이씨, 요것도 사구. 와, 형아, 형아, 이리 내려오라니까는. 밑에 이거 곰, 내 밑에 여기 있잖아. 여기 안 비나? 그게 무조건 그래 막 가면 안 된다니까. 야, 야, 이거 보십시오. 드디어 심봤습니다. 여름이 산삼 먹이기 작전. 산삼을 안 먹을 것 같아가 간식하고 섞어줍니다. 산삼도 쪼개갖고. 제발 좀 먹어라, 새끼. 고모 골 먹지 말고 얍삽아. 먹어, 그다. 먹어라, 이름아. 에이씨, 산삼만 괜히 버렸다. <laughs> 이 지랄 또 진짜 돌겠네. 주지 마네. 아, 간식 줘라. 여름이 때문에 아깐 산삼 다 버렸다. 여름에 이제 물 먹어라.
안에 너구리 있으면 기원유총, 기원유총.
이씨, 쟤는 너구리한테 졌는데 뭐.
혼자 끝남, 혼자 끝남.
아이고, 더럽다, 더워. 아이고, 그래도 됐지.
여름아, 너구리가 게임도 안 되면서 왜 그래?
여름, 여름아, 니는 세계 최초로 산삼 먹은 개다, 알았나?
진짜 세계 최초다.
세계 최초 산삼을 먹은 멍멍이.
이렇게 쉬라.